안녕하세요. 트레이딩 장이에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1계약 기준 150만원, 최소증거금 0.01 계약 기준 15,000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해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동영상은 많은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지표인 RSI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려 해요. 단독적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다른 보조 지표와의 조합도 최고도인 이 RSI 활용법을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RSI를 단순하게 과매도, 과매수로만 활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단순히 RSI 과매도 지점에 롱 진입하고 과매수 지점에 숏 진입해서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었다면 이런 동영상은 필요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수익만 내는 행복한 세상이 왔겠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동영상을 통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우선 RSI 기초부터 알고 가자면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해서 가격이 얼마나 오르고 내렸나 그 모멘텀을 확인하는 지표예요. 0부터 100까지 숫자로 나타내주고 있는데 30 밑으로는 과매도라고 부르고 있으며 70 이상 넘으면 과매수라고 부르는 게 일반적이죠. 보통 이 RSI를 활용해서 과매도 구간에는 매수를, 과매수 구간에는 매도를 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근데 이 방식은 안 맞는 경우가 많기에 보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매매법에 대해 알아보죠. 이는 divergence를 이용한 RSI 다이버전스예요. RSI랑 주가랑 방향이 다르게 갈 때가 있죠. 주가가 올라갈 때 RSI는 오히려 내려가고, 주가가 내려가는데 RSI가 올라가는 상황을 divergence라고 부르고 있어요. divergence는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신호로 여겨지고 있기에 이것을 활용해서 매매를 할 수 있죠. 가격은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가고 있는데 RSI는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 이 경우를 강세 divergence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 하락했던 가격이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고, 반대로 가격은 올라가는데 RSI는 낮아지는 약세 divergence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죠. 간단하죠. 예시로 이 차트를 보시면 주가는 저점이 낮아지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반대로 RSI는 저점을 높이면서 반대로 상승하는 이 상황이 divergence가 나온 상황이죠. 제일 중요한 건 이런 상황에서 어떤 타점에서 진입을 해야 하느냐인데, 여러 방법 중 추세선과 지지저항선을 활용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우선 캔들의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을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 이 하락 추세선을 캔들들이 돌파하는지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추세선을 깨트리는 것 또한 방향전환의 신호이기 때문이죠. 이 상황에서 추세선을 깨트리는 지점에서 진입하시거나 혹은 주요 지지 저항 라인을 보시고 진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 상황에서 차트에서 보자면 가격은 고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흐름인데 반대로 RSI는 오히려 점차 낮아지면서 divergence를 보여주는 경우 가격에 저점을 잇는 상승 추세선을 그려주신 이후 상승 추세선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돌파할 때 진입을 해주시면 되죠. 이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하락 추세선이나 상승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는다면 진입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전이 제일이니까요. 회원님의 돈은 소중하니까 항상 안전하게 승률이 높은 매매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며 해외 선물에 대한 문의사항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그리고 메타트레이더 계좌 개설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고객센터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트레이딩JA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